천구백칠십구 년 서울 익선동의 한 공사 현장에서 금빛으로 빛나는 상자 하나가 발굴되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나무 상자처럼 보였지만 어떤 방법으로도 열리지 않았죠. 며칠 후 이 상자를 처음 발견한 공사 감독이 의문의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상자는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수십 년이 흐른 후 한 역사학자가 당시 공사 현장의 일지를 우연히 입수하게 됩니다. 그 일지에는 단 한 문장만이 적혀 있었습니다. 절대 열면 안 된다. 그 순간부터 학자의 주변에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그를 감시하고 있었고 그가 조사를 진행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이백 년 전 사망한 학자의 필체로 쓰인 편지가 도착했을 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조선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요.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가을, 서울 종로구의 한 고서점에서 한 역사학자가 낡은 공사일지 한 권을 건네받았습니다. 조선시대 문헌을 연구해온 지 십오 년이 넘은 학자는 별 생각 없이 그 일지를 받아들었죠. 일지는 천구백칠십구 년 익선동 재개발 현장에서 작성된 것으로 대부분의 페이지는 평범한 공사 기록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페이지만은 달랐어요. 거기엔 떨리는 필체로 쓰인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절대 열면 안 된다. 그 아래엔 붉은 잉크로 그려진 기묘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죠. 조선시대 관인처럼 보이는 문양이었지만 어떤 관직의 인장과도 일치하지 않는 낯선 형태였습니다. 그날 밤 학자의 연구실에 침입자가 들었습니다. 귀중한 고문서들과 실록 영인본은 그대로였지만 오직 그 일지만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도둑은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움직인 것이 분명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학자는 고서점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가게는 이미 텅 비어 있었어요. 마치 처음부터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깨끗이 정리되어 있었지요. 다만 카운터 뒤편, 눈에 잘 띄지 않는 구석에 작은 쪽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국가기록원 삼 층 영구보존실 삼백십이 호라는 짧은 메모였어요. 국가기록원은 학자가 자주 드나들던 익숙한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삼 층에 영구보존실이 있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죠. 안내 데스크 직원에게 물어봤지만 그런 곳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의심이 깊어진 학자는 그날 밤 폐관 시간까지 남아있다가 몰래 삼 층으로 올라갔어요. 복도 끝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구석진 곳에 낡은 철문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문패에는 희미하게 삼백십이 호라고 써 있었죠. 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오래된 종이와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좁은 방 안에는 낡은 서랍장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서랍을 열자 그 안엔 두툼한 봉투가 들어있었고 봉투 겉면에는 한자로 비밀이라고 쓰여 있었죠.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뜯자 안에서 나온 건 이백 년도 더 된 편지 한 통이었어요. 종이는 누렇게 바랬지만 글씨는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편지의 필체를 본 순간 학자는 숨이 멎는 듯했습니다. 그건 홍석주의 필체였어요. 조선 후기의 저명한 문신이자 학자였던 홍석주는 천팔백사십삼 년에 사망한 인물이었죠. 그런데 편지에 적힌 날짜는 천팔백오십 년이었습니다. 사망한 지 칠 년이 지난 후에 쓰인 편지라는 거였어요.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린 아직 지하에 있다. 왕의 명이 아니다. 그 짧은 문장은 모든 것을 뒤흔드는 의미를 담고 있었죠. 학자는 편지를 들고 조심스럽게 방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복도에 나서는 순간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서둘러 기록원을 빠져나와 집으로 향했죠. 가는 길 내내 같은 차 한 대가 뒤를 따라왔습니다. 우회로로 빠져도 그 차는 끈질기게 따라왔어요. 집에 도착한 후 학자는 편지를 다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뒷면에는 더 작은 글씨로 뭔가 적혀 있었어요. 영문을 찾으라. 그들은 아직 살아있다. 영문이라는 단어는 낯설었습니다. 조선시대 관청 조직도를 아무리 뒤져봐도 그런 이름의 기관은 존재하지 않았거든요. 다음 날 학자는 국립중앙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을 샅샅이 검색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순조 이후의 실록 일부에서 특정 페이지들이 빠져 있었던 거예요. 단순한 훼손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제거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학자는 서울대학교 규장각으로 갔습니다. 실록 원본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규장각 학예사는 그의 요청을 받고 원본을 꺼내왔습니다. 하지만 원본도 마찬가지였어요. 페이지들이 찢겨나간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있었죠. 누군가 역사에서 무언가를 지우려 했던 겁니다. 그날 저녁, 학자의 이메일로 이상한 메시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도 제목도 없었어요. 이 바란거리 메시지, 내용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익선동 칠십삼 번지 지하 자정. 한밤중 학자는 익선동 칠십삼 번지를 찾아갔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지만 진실을 향한 갈망이 더 컸죠. 그곳은 오래된 한옥들이 모여있는 골목이었어요. 칠십삼 번지는 폐가처럼 보이는 낡은 한옥이었습니다. 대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안에서는 희미한 촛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죠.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서자 안채의 한 방에서 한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노인은 학자를 보고도 놀라지 않았어요. 마치 그가 올 것을 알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요. 노인은 학자 앞에 금빛 상자 하나를 놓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견됐던 바로 그 상자였어요. 노인은 천천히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은 영문의 마지막 후손이라고 밝혔죠. 영문은 조선시대에 존재했던 비밀 조직으로 표면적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국가의 중요한 결정들을 주도했다고 합니다. 왕의 명령처럼 보이는 문서들 중 상당수가 실은 영문에서 작성된 것이라고 했어요. 노인의 설명에 따르면 영문은 세종대왕 시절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당시 왕권이 불안정했고 신하들 간의 권력 다툼이 심했죠. 세종은 왕권을 지키면서도 현명한 정치를 펼치기 위해 소수의 신뢰할 수 있는 학자들을 비밀리에 모았습니다. 그들에게 정책을 입안하고 왕명을 작성하는 임무를 맡긴 거죠. 이것이 영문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영문은 점점 더 강력해졌어요. 조선 중기에 이르러서는 왕조차 그들의 실체를 완전히 파악하지 못할 정도였죠. 금빛 상자 안에는 영문이 작성한 마지막 문서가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그 문서엔 조선의 진짜 역사가 담겨 있다고 하더군요. 역사책에 기록되지 않은 진실들, 왕들의 숨겨진 결정들, 그리고 영문이 실제로 행사했던 권력의 실체가 모두 담겨 있다는 거였죠.
하지만 노인은 경고했습니다. 이 상자를 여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뀔 거라고요. 진실을 아는 대가는 생각보다 무겁다고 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상자를 발견한 공사감독의 죽음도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고 했어요. 노인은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을 밝혔습니다. 학자의 선조 중 한 명이 영문의 구성원이었다는 거죠. 조선 후기의 학자였던 그 선조는 겉으론 평범한 문신으로 보였지만 실제론 영문의 핵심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정조 시절 많은 개혁 정책을 입안했고 정조가 추진했던 화성 건설 계획도 그의 손을 거쳤다고 했어요. 학자는 자신의 뿌리가 이렇게 깊은 곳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노인은 계속 설명했습니다. 영문은 조선이 멸망한 후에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고 했어요. 일제강점기에도 해방 후에도 그들은 여전히 존재했다고 합니다. 단지 이름을 바꾸고 형태를 달리했을 뿐이라고 했죠. 현대 한국의 여러 중요한 정책 결정 뒤에도 영문의 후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론 존재하지 않는 조직이었지만요. 노인은 학자에게 시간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은 빨리 내려야 한다고 했죠. 왜냐하면 영문의 존재를 눈치챈 사람들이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음 날 학자는 선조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 특별보관실에 선조가 남긴 문서들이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하지만 그 문서들은 특별한 허가 없이는 열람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몇 주에 걸친 허가 절차 끝에 학자는 드디어 문서들을 볼 수 있게 됐죠. 문서를 펼쳐들자 거기엔 선조가 직접 작성한 일기가 있었습니다. 일기엔 영문의 회의 내용, 정책 결정 과정, 그리고 왕과의 관계 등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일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학자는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선조는 죽기 전에 영문의 모든 기록을 한 곳에 모아 숨겼다고 적어놨어요. 그 장소는 왕의 그림자가 가장 긴 곳이라고만 암호처럼 남겨놨습니다. 며칠 동안 학자는 이 암호의 의미를 풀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조선시대 궁궐과 건축물들을 연구하고 천문 기록까지 뒤졌죠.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동진월, 일 년 중 해가 가장 낮게 뜨는 날에 그림자가 가장 길어진다는 걸요. 경복궁 근정전에 동진월 그림자가 가리키는 지점을 계산했습니다. 천문학 전공 교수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위치를 찾아냈어요. 놀랍게도 그 지점은 경복궁 담장 밖, 현재 국립민속박물관이 있는 자리였습니다. 오래된 지도를 확인해보니 그곳엔 조선시대의 지하 저장고가 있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어요. 학자는 박물관 측에 연락해 지하를 조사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습니다. 며칠 후 학자는 박물관 직원과 함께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설계도를 들고 구석구석을 살폈어요. 가장 깊은 곳에 도달했을 때 벽 한쪽에서 이상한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벽돌의 색깔이 미묘하게 달랐던 거죠. 벽을 두드려보니 속이 빈 소리가 났습니다. 박물관 측의 허락을 받아 조심스럽게 벽의 일부를 제거하자 그 뒤에 좁은 통로가 나타났어요. 통로는 약 이십 미터 정도 이어졌고 끝에는 두꺼운 나무 문이 있었습니다. 문은 오래되어 녹슬은 자물쇠로 잠겨 있었지만 약간의 힘을 가하자 부서졌습니다. 문을 열자 작은 방이 나타났고 방 안에는 오래된 서류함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학자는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 서류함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수백 장의 문서가 들어있었죠. 모두 영문의 기록이었습니다. 문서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던 학자는 점점 더 놀랐습니다. 거기엔 조선시대 주요 정책 결정 과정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병자호란 때의 대응 방안, 영조의 탕평책 실행계획, 정조의 개혁정책 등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의 뒷이야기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건 황금문서라는 제목이 붙은 문서였어요. 내용을 읽어보니 이건 영문이 작성한 조선의 이상적인 통치체제에 대한 설계도였습니다. 백성의 권리, 왕권의 제한, 정책 결정 과정의 투명성 등 당시로선 혁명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었죠. 서양의 계몽 사상보다 앞선 개념들이 가득했습니다. 황금문서는 영조 말년에 작성됐다고 합니다. 당시 영문의 구성원들은 조선이 지속 가능하려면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어요. 몇 년에 걸쳐 새로운 통치 체제를 설계했고 이를 영조에게 제안할 계획이었죠. 하지만 영조가 갑자기 승하하면서 그 계획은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정조가 즉위한 후 영문은 다시 한번 황금문서를 제안하려 했어요. 하지만 노론 세력의 강한 반발로 결국 실행되지 못했고 정조 사후 황금문서는 영원히 봉인되기로 결정됐습니다. 문서 끝부분엔 경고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문서를 세상에 공개하는 자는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학자는 모든 자료를 사진으로 찍어 기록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발견이었기에 증거를 남겨야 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불안감도 밀려왔습니다. 노인의 경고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지하 저장고에서 나온 학자는 박물관 직원에게 발견한 내용을 간략히 설명했습니다. 직원도 놀라워하면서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했죠. 그날 밤 학자는 촬영한 자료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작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컴퓨터가 갑자기 꺼졌다가 다시 켜졌어요. 파일들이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원격으로 접속한 거였죠. 학자는 황급히 컴퓨터를 끄고 네트워크 케이블을 뽑았습니다. 다행히 미리 백업을 해뒀던 외장 하드는 무사했어요. 외장 하드를 가지고 급히 집을 나섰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낯선 차 한 대가 길 건너편에 세워져 있었고 차 안의 사람이 학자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학자는 사람이 많은 대로변으로 나갔습니다. 다행히 거리엔 사람들이 제법 있었어요. 지하철역으로 들어가 여러 번 환승하며 뒤를 따르는 사람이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결국 친구의 집으로 피신했죠. 며칠간 외장 하드의 자료를 분석하고 정리했습니다. 고민 끝에 학자는 결정을 내렸어요. 고민 끝에 이 자료를 여러 곳에 분산해서 보관하고 신뢰할 수 있는 동료들에게 복사본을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영문보존회라는 곳에서 이메일이 왔습니다. 만나서 이야기하자는 내용이었죠. 학자는 공개적인 장소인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약속 시간에 나타난 여자는 자신을 영문보존회 이사라고 밝혔어요. 영문보존회는 조선시대 영문의 후손들이 만든 단체로 영문의 역사와 정신을 보존하는 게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자는 학자에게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함께 영문의 역사를 올바르게 알리자고요. 단 황금문서의 내용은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혼란이 올 수 있다는 이유였죠. 학자는 며칠간 고민했습니다. 결국 절충안을 선택했어요. 영문의 존재는 학계에 알리되 황금문서의 구체적인 내용은 일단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영문보존회는 자료실을 개방하겠다고 약속했고 학자는 정식으로 영문에 대한 연구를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몇 달에 걸쳐 방대한 자료들을 연구했어요. 영문의 설립 배경, 조직 구조, 활동 내역 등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를 정리한 논문은 이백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이 됐습니다. 논문을 역사학회에 제출했고 학술대회에서 발표할 기회를 얻었. 발표 당일 강연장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학자는 영문의 설립 배경부터 주요 활동, 그리고 소멸 과정까지 상세히 설명했어요. 발표가 끝나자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일부는 회의적이었지만 제시된 증거들을 보고 많은 학자들이 설득됐죠. 특히 외국 학자들은 영문이 서양의 싱크탱크와 유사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발표 후 정부 기관 관계자들이 학자를 찾아왔습니다. 영문의 역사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연구를 지원하겠다고 제안했어요. 학자는 재정 지원은 받되 연구의 독립성은 보장받는다는 조건으로 수락했습니다. 특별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합류했죠. 이천십팔 년 드디어 영문에 대한 종합보고서가 발간됐습니다. 한국사 교과서에도 영문에 대한 내용이 실렸어요. 하지만 황금문서는 여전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학자는 언젠가 적절한 시기가 오면 세상에 알릴 생각이었어요. 그때까지는 영문보존회의 금고에 보관하기로 했죠. 이천이십오 년 어느 날 학자는 다시 익선동을 찾았습니다. 그 한옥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노인은 보이지 않았어요. 대신 마당 한구석에 작은 비석이 하나 세워져 있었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새겨져 있었죠. 그림자는 언제나 빛보다 먼저 움직인다. 영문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형태를 바꿨을 뿐이었죠. 지금도 어딘가에서 그들의 후손들이 나라를 위해 조용히 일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사는 끝나지 않았고 영문의 정신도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